오늘의 톱뉴스는 이겁니다. 팔억과 배추 남기고 끝. 제이 논두렁 시계라는 반박도 나왔지만 글쎄요. 국민들은 어떻게 생각할지 궁금합니다. 어제 청문회에서도 관건은 월 사백오십씩 받았다는 배추 농사 투자입니다. 들어보시죠.
도대체 얼마를 배추에 투자를 한 겁니까?
지금은 따로 살고 있는 애들 엄마가 이억을 투자한 것으로 알고 들었습니다.
네. 이억이요. 의원들이 농업기술센터에 문의한 결과 배추 농사가 보통 석 달이 한철이거든요. 그런데 삼백 평에 이 석 달을 하면 삼백칠십만 원을 받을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도대체 얼마를 투자해서 얼마를 받았는지에 대해서 증여 자료를 안 냈기 때문에 여쭤본 겁니다. 그 돈은 다 돌려받으셨습니까? 백 퍼센트?
그것은 한참 후에 상환을 못하다가 한참 후에 애들 엄마에게 상환한 것으로 제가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명확하게는 모르고 계시네요. 그러니까 씨와의 돈거래 내역이 또 투명하지 않은 게 어제 추가로 드러난 겁니다. 배추값 투자 같은 증거 자료를 낸 적이 없어요.
그게 왜 투명하지 않죠?
그리고 언제 받았는지 이런 부분이고요.
증거 자료를 제공할 수 있는 내용이 아닙니다.
입증할 수 있는 자료 제출은 총리 후보자 끝까지 거부했습니다. 월 사백오십만 원의 이른바 유학 및 생활비에 대한 이 출처 소명을 두고 논란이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불법 정치자금을 건넸던 강모 씨가 월 사백오십만 원씩도 송금해 줬는데 김 총리 후보자는 그거는 내가 이억을 투자한 것에 대한 투자금 회수다라고 해명을 한 겁니다. 배추 농사는 보통 석 달이 한 철, 배추 삼백 평 석 달에야 삼백칠십만 원 나온다. 어떻게 매달 그 기간 내내 사백오십씩 받을 수 있겠냐라는 비판이 야당을 중심으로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억을 배추 농사에 투자해서 월 사백오십씩 받았다면 꽤 쏠쏠한 고수익입니다. 수익률을 한번 계산해봤습니다. 이렇게 되면 연 수익률이 약 이십칠 퍼센트에 달한다라는 오늘 조간신문들의 지적이 있습니다. 삼 년간 미국 유학했던 김 총리 후보자, 이천오 년도 당시에 월 사백오십이면 이거 그때 당시에 화폐 가치로 따진다면 꽤 큰 돈입니다. 자, 그러자 야당에선 이 정도면 거의 로또다 이런 얘기도 나옵니다. 이 정도면 거의 로또. 김동원 대변인이에요. 황금알 낳는 거위도 부러워할 정도. 아, 거위가 부러워한대요. 경기 침체로 고통받는 국민께 공유할 것을 권유한다. 호텔 경제학과 배추 투자로 앞세우면 경기는 좋아질 것이다. 안영환 의원님, 월 사백오십, 이천오 년도 당시 사백오십만 원이면은 꽤 큰 돈.
네.
아, 지금도 사백오십은 큰 돈인데 오 년, 공오 년도 당시 사백오십만 원이면은 물가 상승률 계산했을 때 지금 한 두 배 정도, 그러니까 한 팔, 구백 정도의 가치가 아닐까라는 생각도 드는데 수익률도 높아요, 이십칠 퍼센트.
아, 그렇죠. 어, 그럼요.
근데 배추 농사에 월 사백오십씩 따박따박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일단 사백오십 큰 돈이죠. 대한민국 현재 가구당 중위소득이 오백이 되지 않습니다. 아. 가구당 벌어들인 소득이 그 정도밖에 안 되는 거예요. 엄마, 아빠, 아들까지 다 동원해서 평균 소득이. 그런데 사백오십을 이십 년 전에 받았다. 그런데 배추 농사에 투자를 해서 이제 배추 농사까지 이야기 나오니까 저는 솔직히 어이가 없습니다.
왜요?
그럼 글쎄 이제 여러 가지 해명과 변명이 있을 수가 있지만 배추 농사까지 나온 통에 저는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아, 앞으로 배추값이 폭락을 하겠구나. 나비 효과가 있지 않습니까?
너도 나도 배추 농사에 뛰어들면 배추값이 떨어진다.
배추에 투자, 배추값이 폭락하죠. 네, 저는 그 생각까지 해봤습니다. 자, 사백오, 이억 투자해서 사백오십을 받으면 저라도 지금 빨리 투자를 하고 싶어요. 저라도. 우리 앵커께서 그러고 싶지 않으세요?
이억이 없어가지고 제가 지금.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융자를 받아서라도 은행 금리 오 퍼센트, 만합치 칠 퍼센트인데
<laughs> 융자를 받아서라도. 연수익이 이십칠 퍼센트면은 와, 대단한 수익이다.
대단한 수익이죠, 대단한 수익이죠. 그래서 아마 배추 경제론 이야기까지 나왔는데 아마 대단한 돈 버는 방법 알고 있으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글쎄요, 뭐 본인 주장하고 자료를 안 내니까 할 말이 없습니다.
네네.
정말 자신 있다면은 자 이렇게 투자를 했고 투자금이 이렇게 송금이 됐고 또 사백오십 이렇게 왔고 또 그 배추밭의 위치는 어디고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정말 이억을 투자했는지 여부도 입증할 자료 제출이 안 되는 겁니까?
그렇죠. 지금 안, 안 되는 거죠. 지금 아무 자료 제출 없기 때문에. 저, 정상적이라면 내 배추밭을 이 지역에 투자를 했고 이 지역에서 얼마를 팔아서 이런 게 나와야 되는데 그야말로 김민석 후보자의 주장일 뿐이죠. 예를 들어서 지금 뭐 출판 기념해서 일억 오천만 원이 들어왔다.
어.
그 주장이죠.
예.
뭐 오천만 원밖에 안 들어왔고 일억을 정치자금으로 받았는지 어떻게 합니까? 알 수가 없는 내용 아닙니까? 밝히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뭐 본인 주장인데 참 안타깝습니다. 뭐, 뭐 결국은 뭐 이런 과정을 거쳐서 임명이 되겠지만은 돈 문제에 대해서 그래서 이번 정부를 계기로 해서 청문회에 자, 자료 제출을 거부한다면은 주장만 남는 청문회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그래서 네.
주장만 남는 청문회.
그래서 어, 고위공직자들의 도덕적 기준점이 매우 떨어진 정부가 됐다. 뭐 대통령도 비롯해서요. 그래서 그런 측면이 있고요. 또 하나는 참 안타깝습니다. 우리 오팔육, 저도 오팔육 세대 중에 한 사람입니다만 오팔육 세대의 운동권의 핵심이었던 분들, 그중에서 많은 분들은 자기 생활 영역에서 열심히 돈 벌고 열심히 부양하고 열심히 가족들과 사는 그런 분도 많이 있습니다만 또 그중에 일부는 평생 직업을 가져본 적이 없는 분들도 있습니다. 평생 세금을 제대로 뭐 내볼 기회조차 갖지 못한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그런데 이제 김민석 후보자도 그런 분 중에 한 분이 아니었던가 하는 생각이 드는데 아무튼 돈 문제에 관한 한 상당히 명쾌하지 않은 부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예. 어. 나라도 지금 당장 이억 빌려서 그 배추 농사 투자하고 싶다. 홍익표 대표님, 그 배추 농사를 좀 짓는 분들은 의아하다는 반응이에요.
예.
앞서 이제 국민의힘의 김희정 의원이 알아봤는데 석 달 동안 뭐 삼만 평이요? 거기에 크게 배추 농사를 지어도 얼마 안 된다. 그런데 김총리 후보자는 도대체 어떤 배추 농사에 투자를 했길래 연 이십칠 퍼센트가 나올 수 있냐? 말이 안 된다. 야당에서 이렇게 비판하고 있거든요.
그 아마 김민석 후보자는 저걸 해명하기가 좀 어려웠을 거예요. 본인이 다 왜 그러냐면 이억 원을 투자금 형태로 빌려줬고 아마 배추만 투자해서 일 년 내내 배추 농사 갖고 투자가 되진 않을 테니까 아마 그 강모 씨하고 여러 가지 얘기를 하면서 강 씨가 여러 가지 투자를 했던 것 같아요.
네. 음.
그리고 구체적인 내용은 아마 당시 그 부인하고 강 씨하고 얘기를 하면서 투자하고 얼, 얼마큼의 금액을 주겠다 이런 식의 얘기가 됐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배추 어느 배추밭에 어, 어떻게 투자했는지 그 저 우리 그 <laughs> 김민석 후보자 입장에서 설명하기 어렵겠죠.
어느 밭에 어떻게 투자했는지.
아마 저거는 예.
아니, 근데 정말 이억을 투자 목적으로 준 건 맞습니까? 의심하는 게 아니라 의심하는 거 아니에요?
예.
의심하는 거 아닙니다. 입증할 자료가 없으니까. 그 송금 내역 내는 건 간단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내용에 대해서는 모르겠습니다. 저도 지금 자료를 제가 본 건 아니니까.
그렇죠, 그렇죠. 홍 대표님도 모르죠.
네, 예, 그러니까 어쨌든 이 내용에 대해서 그 돈을 주고 받은 거는 당시 전세, 그러니까 미국 가기, 가기 전에 전세금이 이억이 있었는데 그 전세금을 투자 목적으로 주고 그거에 대한 이익, 그, 그 투자 이익금을 송금받았다 이 얘기거든요.
음,
뭐 배추밭은 하나의 예를 든, 예시를 든 것 같고요.
네.
근데 이 내용이 이미 지난 이, 그 김민석 후보자의 재판 과정에서 판결은 났어요. 이 내용에 대해서는 법원에서는 그때 무상송금이라고 해서 어, 정치자금법 위반으로 해가지고 이건 결정이 났죠.
아, 무상송금이다.
예, 그렇게 결정이 났기 때문에 뭐 저는 아마 김민석 후보자는 조금 억울하다.
음.
내가 그렇게 불법적으로 당시 받은 건 아닌데 법원에서 그런 판결이 났지만 실제로 나는 이억 원을 그 줬고 그다음에 그 이억 원에 대한 투자금 쪽으로 받은 거다. 이런 내용을 해명하면서 아마 배추든 뭐든 이런 투자를 했던 것 같다 이렇게 설명을 한 것 같습니다. 다소 아마 제가 보기에는 내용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국민들이 조금 그 뭐 납득하기에는 좀 갭이 차이가 있는 것은 뭐 사실이긴 하지만 아마 김민석 후보자 입장에서는 백 퍼센트 뭐 약간의 그 저 강모 씨가 약 그 일정 정도 좀 지원하는 형태 있었을지 모르겠지만 뭐 그야말로 무상으로 모든 걸 받은 당시의 법원 판결에 대해서 자기는 법원 판결은 그렇게 났지만 자기는 동의하기 어렵다는 얘기를 설명한, 설명한 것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 네. 음. 네, 홍익표 대표님 의견 전해드렸습니다. 말씀 주신 것처럼 당시 판결문에는 어떻게 판시가 돼 있을까요? 이천오 년도 당시로 판결문을 거슬러 올라가 보죠. 삼 년간 월 사백오십만 원 송금 받았고 어, 배추농사 투자 수익금이다라고 총리 후보자는 해명을 했지만 당시 불법 정치자금 수수 혐의 유죄 확정된 판결문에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일억 육천만 원에 상당에 해당하는 그 돈, 강모 씨가 생활비조로 무상 송금한 돈이다. 그러니까 총리의 해명과는 다르다는 거예요. 네. 김광삼 변호사님, 검사하셨잖아요. 총리의 해명과 유죄 판결된 판결문의 내용은 다른데 총리는 총리 후보자는 아니다, 그거 내가 이억을 투자해서 배추 투자금으로 받은 돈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데 판결문에는 아니야, 그 돈 일억 육천만 원 그거 무상 송금 받은 돈이야. 배추 농사에 대한 투자금입니까? 불법 정치자금 제공한 사람으로서 받은 무상 생활비 송금인 겁니까?
그런데 지금 김민석 후보의 말이 만약 사실이라고 한다면 저때 유죄 판결 안 받았겠죠. 무죄 받았겠죠. 그러면 그 당시에도 아마 배추농사 얘기는 안 했던 것 같아요. 이제 이제 청문회 나와서 배추농사 얘기를 하는데 만약 배추 사업 투자금이라고 그때 주장을 했다고 한다면 제가 볼 때는 그게 자기의 어떤 가장 무죄 받을 수 있는, 무혐의 받을 수 있는 굉장히 최고의 카드거든요. 그러면 그때 이 얘기를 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겠지만 왜 그런 얘기를 하지 않고 이제 와서 했을까? 이제 그게 하나 의문이 들고, 그다음에 김민석 후보자에 대한 의혹은 굉장히 많잖아요. 그런데 사실 증거는 하나도 없단 말이에요. 그리고 말밖에 없어요. 근데 지금 배추농사와 관련된 부분은 사실은 이건 정말 쉽게 증거를 낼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러니까 의혹 중에서 일단 이억이라는 엄청난 돈이 투자가 된 거 아닙니까?
예.
전세금을 뺐다는 거예요. 그럼 그 당시에 전세금 뺄 당시에 전세 계약서에 있을 것이고 만기 계약서. 그러면 그거라도 일단 내놓고 그다음에 이억 원이 송금한 내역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음. 이억 원을 보냈다면 송금 내역.
네. 근데 이제 물론 이것도 뭐 현금으로 줬다고 할 수는 있겠죠. 근데 투자금을 현금으로 줄 이유는 없는 거고. 그러면 사백오십만 원씩 매달 줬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일반적으로 투자 수익 약정을 안 하는 사람은 없죠. 금액이 이억이나 되기 때문에. 그러면 투자 관련된 약정서가 분명히 백 퍼센트 있어야 돼요. 그러면 그거 하나만 딱 내면 이 의혹은 말끔히 해결이 되거든요.
그러면 과거 재판부가 무상 송금이다라고 판시한 뜻이 뭐예요?
아마 그런 게 없었겠죠.
그냥 대가 없이 이 강 씨가 준 거다.
그렇죠. 저 판결문 자체는 그러니까 정치자금법 위반이에요. 그냥 강 씨가 선의적으로 돈을 대준 거다는 거거든요. 근데 그다음에 나중에 돈을 돌려받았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돈을 송금한 내역은 낼 수 있는 거잖아요. 돌려받은 내역은. 아무리 전처 관계를 할지라도 어, 지금 본인이 받고 있는 의혹을 해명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는 주고 간 송금 내역, 투자 약정서 이런 걸 내면은 굉장히 말끔한 거예요. 그래서 아까 김희정 의원이 아니 말밖에 없고 증거자료가 없다 그러니까 김민석 후보가 이건 증거자료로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다 하는데 의혹 중에서 증거자료 할 수 있는 최고의 의혹이 바로 이 배추, 배추, 배추 투자 약정이거든요.
배추예요? 네.
그런데 그래서 이제 뭐 다들 갸우뚱하죠. 아니 뭐 갑자기 왜 배추 농사 사업 투자가 나왔느냐.
어.
더군다나 배추 농사라는 것은 한철 장사거든요. 한 삼 개월. 그러면 예를 들어 이억 투자하면 삼 개월 동안 배추 사업을 해서 판 다음에 수익금을 한 번에 돌려주는 게 사실은 일반적인 투자 형태인데 이걸 사백오십씩 일억 육천을 주려고 하면 이거 몇 년에 걸쳐서 줘야 하는 거잖아요.